산책할 때 반려견이 짖어서 스트레스이신가요? 혼도 내보고 달래도 보고 별의별 방법 다 해봤는데 소용이 없으셨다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반려견도 같은 증상이시라면 꼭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산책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보고 짖는 강아지가 있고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강아지를 보고 짖거나 오토바이를 보고 쫓으면서 짖는 아이들도 있죠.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산책 중 마주오는 낯선 사람을 보고 짖거나 다른 강아지를 보고 짖었을 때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나요? 민망하고 부끄럽고 솔직히 말해서 쪽팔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민망함을 없애려고 보호자님은 분주해집니다. 리드줄을 당겨서 서둘러 지나가 버리거나 강아지를 안아서 후다닥 자리를 피하곤 하죠. 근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산책이 힘들어져서 횟수가 줄거나 아예 아무도 없는 밤이나 새벽에만 산책을 나가게 되는 거죠. 반려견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창피함에 그 자리를 빠르게 피하면 반려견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목표 달성이다! 내가 짖었더니 눈앞에 있던 대상이 사라졌네? 이렇게 학습이 되면 불편한 대상이 보일 때마다 짖으면 해결된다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불편을 대신 해결해주는 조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짖어도 대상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짖습니다. 언제까지? 상대가 사라질 때까지요. 근데 사실 보호자가 피하지 않아도 상대는 언젠가 그냥 지나가 버리니 해결되지 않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사람에게 반려견의 리드줄을 건네주는 겁니다. 그리고 보호자님은 조금 떨어져서 뒤돌아 계셔보세요. 강아지의 입장에서 짖으면 사라지던 대상이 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가까워지고 내 리드줄까지 잡고 있다? 이건 정말 당황스러운 경험이 됩니다. 원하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그 행동은 점점 줄어들게 되죠. 물론 길에서 만난 아무 낯선 사람한테 리드줄을 맡길 순 없습니다. 저 사람이 미쳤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꼭 아는 지인에게 부탁해서 상황을 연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을 하는 강아지들은 대부분 보호자와 함께 있을 때만 나타납니다. 지금은 내가 보호자와 함께 있으니까 더 힘이 세졌다고 착각하는 거죠. 저는 이걸 건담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만화에서 나약한 주인공이 로봇에 올라타면 강해지는 것처럼 보호자와 같이 있을 때 강아지도 더 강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내 강아지를 처음 보는 지인이 내 반려견의 리드줄을 잡고 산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웬만한 상황에서도 짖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고 의지하던 보호자가 없기 때문이죠. 낯선 사람과 산책하는 동안 내가 짖지 않아도 상대가 그냥 지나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교육 효과가 생깁니다. 아, 내가 굳이 짖지 않아도 그냥 사라지는구나. 강아지가 이걸 깨닫는 순간 짖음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반려견을 본 적 없는 지인에게 산책을 부탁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시면 됩니다. 분명 놀라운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우리 집 강아지는 무는데 어떡하죠? 라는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반드시 입마개를 채워서 안전하게 시도하셔야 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강아지가 산책 중 짖는 이유는 내가 짖으면 대상이 사라진다는 경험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호자가 서둘러 피하는 행동은 오히려 짖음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지인에게 리드줄을 맡기고 상황을 만들어주면 강아지는 짖지 않아도 대상은 그냥 사라진다는 걸 배우게 되고 결국 짖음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책이 조금 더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개고수였습니다.